동포들의 목소리에서, 그리고 목청 울리는 소리에서, 혀를 차는 소리에서, 이가 부딪히는 소리에서 인간의 사고력이 열심히 찾으려고 하는 의미를 빠뜨리고서야 어떻게 사고력이 살아 나갈 수 있겠는가? 주어야 하는 것은 우리이다. 주는 행위를 하는 우리들 속에서야말로 의미가 생기는 것이다. 나는 동포가 표시하는 표징을 거두어들이지 않고 그대로 방치해둘 때 사람은 당장에 자기 자신의 사념이 공허해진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인간은 인류를 사랑하고 정의를 사랑하고 그들의 이야기대로 하자면 신을 사랑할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소한 일에 있어서는 여전히 상당히 야만스러운 동물인 채로 머물러 있다. 어찌된 일인가? 그 인류의 사랑, 정의의 사랑, 신의 사랑에 육체가 참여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에타주의에 강력한 활기를 부여하는 일에 인간의 모든 문제가 걸려있는 것이다. 우리들의 타인에 대한 사랑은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들 자신의 생활에 강력히 결부된 것이라야만 한다. 그리고 타인에 대한 사랑과 우리들 자신에 대한 사랑이 서로 따스하게 해주는 것이라야만 한다. 그런 경우에 기쁨은 순수성에 있어서는 좀 모자랄는지 모르지만 깊이에 있어서는 더 커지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들의 육체 밖으로 퍼져나가는 피할 길 없는 사랑의 힘에 의해서 인간이라는 동물은 교화되는 것이다. 사람은 누구라도 자유로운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다. 플라톤, 분노는 나 자신이 괴로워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로 타인을 괴롭히며 갖가지 표징을 포착하는 노력에 유래하는 것이 틀림없다. 그런데 표징이란 공격하는 것이다. 덕이란 오로지 정념을 극복하는 일이며 악덕이란 정념에 패하고 마는 일이다. 그는 과오와 회한을 경험했고 자기 자신에 대하여 무장함과 동시에 스스로를 집중하고 외부로부터 아무런 도움도 구하지 아니하였다. 눈을 뜨고 보라. 들어오는 것은 과오투성의 세계이다. 판단은 증명의 강제를 기다리지 않고 행하는 재빠른 결단, 대담한 명령에 의하여 윤곽을 형성하고 완결하는 재빠른 결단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결단은 추측되는 것, 알려져 있지 아니한가. 인간이 인간에 지워진 것 등을 모두 계산해 넣고 그러면서도 두려움 없이 또 스스로 위험을 받아들이는 것 아니겠는가. 이것이야말로 순간의 신들이다. 인간을 왕위로부터 끌어내어 버리면 당장 최하위로 떨어져 버린다.
그릇된 정신이란 모든 경우나 마찬가지로 용기가 없는 정신이다. 인간은 자신이 기계적이며 따라서 자신에 대하여 조종할 수 있는 것임을 충분히 자각한 적이 없다. 내가 나 자신의 기분이며 그리고 나 자신의 일정한 그리고 부동의 그리고 조종할 수 있는 성질을 포착하여야 하는 곳은 나 스스로의 내부에서이며 타인에 관하여 내가 아는 바에 의하여야만 한다. 어떤 사람에 대하여 경외할 만한 또는 의뢰할 만한 어떤 성격을 지녔다고 할 때 그 의미는 그 인간이 자신에 대하여 준칙이나 의견을 지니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그것이 참되고 동의할 만하다고 하는 것이다. 신념이란 낙천주의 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그것도 의지적인 낙천주의이다. 사람은 자기를 바로 세웠을 때가 아니고는 자기를 알지 못한다. 다른 사람의 마음에 들지 않게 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은 가장 아름다운 새벽도 망치고 만다. 이러한 불신과 경계로부터 모든 악이 나온다. 자신에 대해서건 타인에 대해서건 항상 일괄되게 굳세고 용감하다고 믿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가장 큰 의무라고 할 수 있다. 성실이란 한치의 불순함도 없는 순수, 그 자세이다. 나 자신에 대해서나 타인의 관찰에 있어서 기계적인 것은 일체 버려야 한다. 자기나 타인을 어떤 고정되고 변할 수 없는 존재로 생각하는 것보다 해로운 것은 없다. 인간의 행위에 아름다움의 요소가 스며들어 있지 않다면 인간으로서의 면목을 갖추기는 힘들 것이다. 균형 잡히고 단련되고 민첩하고 유연하며 자기를 잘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은 모험의 매력이 보여주듯이 죽음과 공포를 한꺼번에 우리들의 생각 밖으로 몰아내고 만다. 이 완전한 무관심은 인간에게 자신감을 준다. 왜냐하면 우리에 대하여 악의는 물론 선의도 없는 이 움직임 앞에서는 숙명이라는 관념은 사라져버리기 때문 가능한 모든 것을 천문학적으로 고찰하도록 하라. 이것이 고찰한다는 단어의 유서 깊은 의미이다. 그렇다. 이 사람들을, 이 전쟁을, 이 평화를 천문학적으로 고찰하라. 인간론. 흔들리는 신체는 광기이고 움직이는 신체는 예지이다. 신체가 움직이지 않는 곳에는 수면이 있다. 더 이상 생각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일, 이것이야말로 생각하는 기술의 하나이며 결코 경시할 수 없는 부분이다. 머리로 생각하는 사람은 정념에 사로잡힌 사람뿐이다. 미치광이는 그 몸짓이 눈에 띄고 현자는 그 행동이 눈에 띈다. 우리의 신체가 싸움을 그만두면 평화는 우리의 상념 속에도 찾아온다. 모든 것을 매혹적인 여자나 장관이라도 천문학적으로 정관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것은 천문학이 주는 커다란 교훈이다. 단순히 손을 뻗치는 것만으로도 그때마다 하나의 진리가 날아가 버리는 것이다. 동물이란 그 형태와 평면에 따라 움직이는 물질의 덩어리인 것이다. 우리의 행동은 본능보다 우월하며 우리가 물리적인 문제에서 물리 이외의 것을 모두 배제해버리고 남는 것은 자연에 맡길 뿐이다. 일은 사람에게 관용을 베풀지 않는다. 이미 사람의 의도 따위는 문제가 되지 않으며 사랑이나 존경도 마찬가지다.